와, 야, 임팩트 소리 뭐야? 몇 번이야?
칠 번인데요.
백팔십 미터 나온 거야? 골프하세호. 자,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초청했습니다. 이제 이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클럽 스피드에 비례해서 거리가 정말 많이 나가요. 그래서 제 채널에 나와서 꼭 이 부분을 레슨해 달라고 제가 부탁했습니다. 그러면은 간단한 자기소개 구독자분들 앞에 해주세요.
골프하세호. 안녕하세요. 저는 국가대표 상비군을 했었던 오경환 프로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올바른 lagging에 대해서 준비했는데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laughs>
아니야? 오늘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올바르게 lagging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lagging. 어.
비키세요.
아, 나 모르게. <laughs> 오늘 여기다 다 내놓고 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다 풀어줘.
네.
나도 궁금하다.
우선은 많은 분들이 lagging에 대해서 lagging에 대해서 스윙을 표현하실 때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올라가서 오른 팔꿈치를 갈비뼈에다가 많이 붙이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리고 팔을 많이 당기려고 노력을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 당기게 되면 올바른 릴리스가 나오지 않고, 또 붙이게 되면 많이 나가, 나, 그 갈비뼈가 많이 나갑니다.
음. 맞아. 나, 나도 레슨을 하다 보면 다들 힘을 쓰려고 몸에 붙이고 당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러면 이제 갈비뼈 부상도 나고 오히려 또 치킨윙도 발생될 수 있고.
그렇죠. 이제 여러 가지 미스 샷들이 나올 수 있는데요.
음.
첫 번째로는 어떤 연습 방법이냐면, 드라이버를 준비해 주시고 드라이버 헤드 부분으로 그립을 잡습니다. 그립을 잡고
와, 이거 진짜 신박하다.
어드레스를 해주신 후 백스윙 올라가서 채 끝을 내 몸 오른쪽에 멀리 찍어주는 연습 방법입니다.
오.
이때 왼쪽 광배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연습을 하실 때 올라가서 이 찍는 거에만 집중하다 보면 이렇게 되세요.
아. 아, 상체가 옆으로 무너지는구나.
그렇죠. 상체도. 근데 상체가 이렇게 되면 지금 딱 봐도 잘못됐죠?
많이 <laughs> 잘못됐죠.
많이 잘못됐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드레스 축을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채 끝을 내 몸 오른쪽에다가 넓게 찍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느낌이 혹시 어깨에서 좀 팔이 분리되는 느낌하고 좀 비슷한가?
그렇죠. 많이 분리되는 느낌이 나야 되고, 내 양손이 몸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야 헤드는 낮고 길게 오게 됩니다.
어.
그러면 올바른 lagging이 되고, 여기서 손이 핸드 퍼스트 되면서 맞을 수 있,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 하시고 백스윙하고 아까 했던 느낌, 채끝이 멀리 오는 느낌 느껴주시고 그 느낌으로 스윙합니다.
와, 임팩트 소리가 여러분 실제로 들으면 장난 아니에요. 와, 근데 난 정말 놀라운 게 뭐냐면 지금 스매시 팩터가 일 점 사팔 나왔는데 보편적으로 평균적으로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일 점 삼삼에서 삼오 정도 나오면 이제 남자 프로들 평균 수치인데 일 점 사팔은 정말 드라이버나 진짜 우드, 유틸리티 이런 긴 클럽들 수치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드라이버 수치 나온 거죠.
그만큼
그만큼 lagging이 되면서, 그렇죠, 많이 끌고 와서,
많이 끌고 왔다는 거죠. 많이 끌고 와서 거리가 지금 보면 백팔십이 미터. 와, 진짜 대단하다. 아, 보면은 이 클럽 스피드가 지금 팔십칠밖에 안 나왔는데 백팔십이 나온 거면 엄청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연습하셔야 더 잘 끌고 들어올 수 있고 더 손이 앞에서 맞게 되고, 그러면 더 공을 효율적으로 칠 수 있고 정확성과 비거리를 얻게 됩니다.
나 그러면 여기서 조금 난이도 있는 질문. 이제 나는 이제 구독자님들을 대변해서 좀 궁금한 거를 질문을 하면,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제 멀리 팔은 몸에서 멀리 찍는 느낌으로 내려오라고 했는데 뒷땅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실 것 같아. 근데 어떻게 뒷땅이 안 나는지와 또 그런 부분을 좀 세부적으로 설명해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어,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laughs> 자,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는 올라가서 클럽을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굉장히 공간이 좁아졌다고 표현을 하는데요. 자, 좁아진 공간을 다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풀어야 됩니다. 어, 풀어야 되고 그 푸는 과정에서는 몸이 이렇게 막힐 수가 있, 있게 되는데요.
음, 막힐 수가 있고.
자, 근데 반대로 올라가서 내 양손을 멀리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하게 되면은 뒷땅 맞을 것 같은 느낌에서 회전이 시작됩니다.
아, 그러면 팔이 좀 멀리 내려오는 느낌으로 하면 골프는 이제 반작용, 작용 운동이기 때문에 손이 멀리 내려오면 힙이 그만큼 빨리 회전할 수 있다.
음. 그렇죠. 힙을 회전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
어, 되게 신박한 레슨이다. 어, 되게 좋다.
어, 여유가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이렇게 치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 그냥 팔만.
절대 없죠, 이건.
어, 그, 그만큼 회전을 힙을 빨리 돌릴 수밖에 없다는 거네.
그렇죠.
어, 레슨 좋다, 이거.
그래서 이 느낌.
어, 한 번만 스윙으로 한번 보여줄 수 있어?
네. 보시면 올라가서 넓게 오면 몸을 쓸 수 있는 여유가 생기니 더 앞에서 맞을 수 있습니다.
음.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임팩트 소리 장난 아니다. 골프하세요.
두 번째 연습 방법인데요. 이 연습 방법은 저희가 공을 치면서 하는 연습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 나 너무 궁금하다. 알려주세요.
제가 예전에 이 연습을 통해서 굉장히 비거리가 많이 늘었었고 굉장히 정확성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음, 아, 그러면 상비군 될 때도 이 연습을 했었어.
그렇죠.
오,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그 연습을 좀 안 하니까 바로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떤 연습 방법이냐면 저희가 보통 아이언을 칠 때 중앙에 두고 치죠.
그치, 칠 번 아이언은 다 중앙에 놓고 치죠.
네. 근데 이 연습을 할 때는 공 위치를 왼발 안쪽에 위치시켜 줍니다.
어, 변형을 좀 주는구나, 공 위치를.
그렇죠.
왜 드라이버 공 위치로?
왼발 안쪽에 위치시켜 주시고 헤드는 원래 있던 중앙.
칠 번 아이언 위치로.
그렇죠. 중앙에 두시고 백스윙을 하신 후 아까 첫 번째 내용처럼 넓게 와서 왼발에 있는 공을 맞추어야 되는 느낌인데요.
어, 그러면은 그 왼발에 있는 공을 맞추려면 지금 손을 엄청 내미는 연습을 하는 건가?
그렇죠. 그래서 평소처럼 풀려서 뒤에서 맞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왼발에 있는 공이 맞지 않을 거예요.
그치.
아, 그죠?
뒷땅 맞으면서 이제 공이 왼쪽으로 훅이 많이 나겠지.
그렇죠. 뭐 훅이 나거나 헛스윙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심한 경우에는 오히려 캐스팅이나 scooping 되는 분들한테
그렇죠. 그래서 이 그렇죠. 처음에는 천천히 왼발에 있는 공을 툭툭 맞추는 느낌.
음, 세게 치지 않고.
그렇죠. 그래서 맞추는 느낌으로 하고 그 다음에 속도를 올려주시게 되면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러면은 나도 이 연습 방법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혹시 내가 하면서 알려줄 수 있어?
네.
자, 여러분, 제가 이 연습 방법을 오경환 프로한테 배우면서 그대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사실 지금까지 이런 연습 방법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일단은 변화되는 수치를 봐야 되니까 지금 스매시 팩터랑 이런 거 제 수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원래 스윙으로 치면
오, 잘 맞았는데요? 오, 일 점 삼오.
보면은 지금 약간 뭐 공 왼쪽으로 말리긴 했지만 스매시 팩터가 일 점 삼오 정도 나오는 게 일반적인 프로들 스매시 팩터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그 정도 나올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연습 방법 알려주세요.
연습하실 때
이제
처음에 공 위치 중앙에 두시고 중앙에 두고 그렇죠.
공 위치 중앙에 두고 원래 서던 것처럼
여기서 공만 왼발 안쪽에 둡니다. 여기다 두시고 자, 헤드는 중앙에 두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중앙에 두고
이 느낌에서 최대한 넓게 오고 양손을 이렇게 돌리기보다는 쭉 밀어주는 느낌으로 다가가면 돼요.
넓게 와서 밀어준. 와, 이러면 채가 지금 칠 번이 아니고 약간 오 번 아이언 각도로 맞는 느낌이 나는 게 맞나요?
음. 그렇죠. 그리고 나가주시면 돼요.
오, 이, 아, 이래서 공이 엄청 많이 나가는구나. 다시 한번.
네.
그러면 공은 왼발 안쪽에 두고 백스윙 올려서 넓게 내려온 후에 손을, 근데 골반은 돌면서 자연스럽게 돌면서 손은 이렇게 밀면 되나요?
밀어주는 느낌으로. 네. 그렇죠.
와, 이러면은 이렇게 맞으면은 진짜 많이 나가겠는데요?
어, 지금 좋아요. 그렇죠.
왜 각도가 지금 오 번 아이언 각도에서 한번 쳐볼게요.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
가볍게 먼저 한번 쳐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 오,
와, 엄청 손을 내밀었어요.
Good, 오.
와, 근데 저 칠 번 아이언 스매시 팩터 일 점 사 처음 나와봤어요. 물론 공을 세게 치지는 않았지만 제 느낌에는 거의 약간 요런 느낌으로 지금 쳤거든요. 근데 일 점 사공이라는 수치가 오히려 세게 쳤을 때보다 더 잘 나왔어요.
그렇죠. 다시 한번 쳐볼게요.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공을 중앙에 두고 여기서 공을 왼발 안쪽으로 옮긴 후에
옮긴 후에 채는 중앙, 거기서 부드럽게, 아, 강하게 한번 쳐볼까요?
채는 중앙, 이번에 좀 강하게 한번 쳐볼까요? 강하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손을 백스윙해서 넓게 내려와서 요런 느낌 맞나요?
네.
갈게요.
오, 살짝 당겼지만,
어, 왼쪽으로 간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와, 근데 제가 이거 연습은 안 해봐서 그렇지만 지금 느껴지는 건 뭐냐면 공이 왼쪽에 있으니까 오히려 막 훅 날 것 같고 뒷땅 날 것 같는데 이거를 이겨내면은 지금 스매시 팩터 보면 일 점 사일 나온 게 제가 원래 치던 것보다 훨씬 높게 나오네요.
그렇죠.
어, 이거는 저도 또 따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연습 준비된 조교 보여주세요.
네. 숙달된 조교.
<laughs> 숙달된 조교 한번 보여주세요.
왼발 안쪽에 두시고, 공은 중앙에 두시고, 아니, 헤드는 중앙에 두시고, 왼발 안쪽에 있는 공을 맞춰주는 연습.
공은 중앙. 오케이.
가볍게 하나 쳐볼게요.
가볍게. 와, 진짜 공 맞는 사운드가 미쳤다. 와, 지금 툭 쳤는데 스매시 팩터 일 점 사팔이 나오네. 골프하세요. 함께 하세요. 오케이. 어, 오늘 너무 레슨 내용 너무 좋았고, 최소한의 이제 클럽 스피드에 비례해서 거리를 많이 낼 수 있는 이제 연습 방법과 레슨 내용 알려줬는데 혹시 정리를 해, 해줄 수 있어?
알겠습니다. 정리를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어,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
자, 저희가 해야 될 첫 번째 연습 방법은 긴 클럽을 잡고 백스윙해서 최대한 채 끝을 내 몸 오른쪽에다가 넓게 찍는 거예요. 자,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눕혀지지 않게, 눕혀지지 않고
음, 상체각을 유지해.
상체각 유지해서 최대한 양팔이 내 몸에서 넓게 넓게 찍는 연습. 그리고 두 번째는 공을 치면서 하는 연습 방법인데, 왼발 안쪽에 위치시켜주고 헤드는 중앙에 두신 상태에서 가볍게 왼발에 있는 공을 밀면서 맞춰주는 연습 방법입니다.
어, 네, 오늘 내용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그래서 오경환 프로가 사실 인스타에서도 이 레슨 영상 올린 게 꽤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가서 또 일- 영상 보- 보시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너무 나와서 고맙고, 근데 마무리 이제 인사해야 되니까 한번 소감 한번 말해주세요.
아, 네. 어, 촬영이 처음이라 <laughs> 굉장히 떨리는데요. 카메라가 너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떨렸는데요. 오늘 이 연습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좋은 lagging을 하시고 좋은 골프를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골프하세요.
<laughs> 같이 해야지.
아, 같이.
그럼 세호프로는 다음 주에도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골프하세요.
골프하세요. 어, 어, 자꾸 내 자신이 작아져 지금. <laughs>
이대, 이대로 가면 될까요? 네. 오케이. 다시 할게.
어, 긴장을 왜 이렇게 했어 지금.
소개 부탁.
경환 심장이 지금 들리는 거 아니에요 여기 지금?
내가 그것도 나가도 돼. <laughs> 심장이 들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들리, 말을 잘 못하겠는데. 아, 말 많이 했었는데.
이거 인트로로 써주세요. 따라라라라.